I want you to stay, don't see why you
안녕하세요, 이설입니다. 사실 그 아나운서 느낌의 샵 메이크업 스타일을 거의 네 번 정도 찍었는데 실패를 해서 약간 포기하는 상태로 오늘 메이크업을 찍었는데 생각보다 너무너무 예쁘고 마음에 들게 나와가지고 굉장히 굉장히 만족스럽거든요. 여러분들도 오늘 영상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시작! 일단은 이 소나무 진정 패드로 한번 닦아내줄게요. 이 패드는 제가 써본 패드 중에 제일 에센스 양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닦기만 해도 에센스가 주룩주룩 흘러요. 팩으로 쓰면 붙이고 움직이고 이런 게 안 되고 그냥 누워있어야 될 지경으로. 남은 양은 흡수시켜주고, 이거는 약간 꼼꼼한 냄새가 나긴 하는데 엄청 꾸덕하지도 않고 콧물 스킨보다도 더 묽은 에센스거든요. 근데 수분감은 딱 잡아줘서 이거 두 겹 바르면 피부과에서 그 케어 끝난 다음에 진짜 간단하게 스킨케어를 해주고 나면 안은 되게 찼는데 겉은 되게 반질반질? 쫀쫀하면서 반질반질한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딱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 다음에 SHEMONBRED의 선크림. 사실 제가 한동안 약간 아나운서 같은 메이크업 샵 느낌의 화장에 푹 빠져가지고 엄청 그걸 자주 하고 다녔거든요. 그래서 영상도 거의 네 번을 찍었는데 네 번 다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 유일하게 그나마 좀 나았던 거를 살려서 어제 편집을 하려고 했는데 사람이 너무 하기 싫어 보이는 느낌이 나가지고 하고 싶어질 때 찍으려고요. 그 다음에 요 어뮤즈 쿠션을 써줄 건데 오늘 요거 리뷰를 찍을 거거든요. 근데 이게 유분도 너무 많이 나오고 개인적으로 무너짐이 굉장히 마음에 안 드는 쿠션이었어요, 저는. 그래서 일단 베이스로 이 에스쁘아의 피팅 베이스 살짝 깔아주고, 또 저거 톤이 엄청 밝아가지고 톤업도 해주고 그다음에 유분 잡는 베이스도 하나 써줄 거예요. 파운데이션 제형이 되게 두꺼워서 베이스도 얇게 얇게. 그다음에 요 입생 프라이머. 이거는 모공을 메워준다기보다 되게 피부 결을 정리해주면서 유분기를 싹 잡아주는 맨들맨들해지는 제형이에요. 제형 자체가 딱딱하진 않아서 모공 속에 쏙쏙 들어가는 것 같진 않고, 그 다음 요 바나나 아이크림. 그때 소개 영상에선 깜빡했는데 저는 주로 이 브러쉬를 사용하거든요. 손으로 발라도 괜찮은데 저는 이 영역 내에만 발라주고 싶어서 브러쉬로 살살살살 발라주고 손으로 두들겨서 붓자국을 없애줍니다. 제가 요즘 만성피로 때문에 구순염이 생겼었거든요. 아직도 약을 먹고 있긴 한데 진짜 심했을 때는 누구한테 맞은 사람처럼 입술이 엄청 퉁퉁 부어가지고 뭐 먹을 때도 아프고 그냥 말만 해도 아프고 항상 아픈 상태였는데 그래서 그런지 다크서클이 더 신경 쓰여요. 뭔가 모르게 짙어진 느낌? 그다음에 이제 드디어 어뮤즈 쿠션을 발라줄 건데 이게 양 조절이 진짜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쓰던 양을 휴지에 꾹꾹 눌러서 이만큼 묻어나와요. 충분히 제거를 해줘야 그나마 피부에 좀 얇게 얹어져요. 그다음에 굉장히 살짝만 찍어주고 피부에 밀어 발라요. 처음부터 밀고 뚜들뚜들. 피부에 밀어서 바르고 뚜들뚜들. 어뮤즈의 두젤리 쿠션을 한번 써봐달라라는 댓글이 있었는데 이제 그게 아무래도 촉촉한 제형이다 보니까 일부러 새로 나온 메타 쿠션을 사본 거거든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마케팅과 인스타에 나왔던 광고들과는 달리 너무 텁텁하고 두껍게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조금 실망을 많이 했고 무너짐도 너무 안 예뻐서 외출할 때 되게 무서워하면서 썼어요. 근데 이게 되게 재밌는 게 유튜버마다 극과 극으로 평이 달라요. 텁텁하다고 하시는 분, 아예 맑다라고 하시는 분, 지속력이 짱이다 하시는 분, 무너짐이 엄청 더럽다 하시는 분, 그리고 수정 화장이 잘 된다 하시는 분, 수정 화장이 안 된다 하시는 분. 물론 뭐 피부 타입에 따라 다를 수 있지만 그래도 지금까지 모든 쿠션이 피부 타입에 따라 달랐던 거를 감안한다면 이 정도로 다를 일인가? 이게 네오 쿠션은 애초에 퍼프부터 양 조절이 되다 보니까 사실 얇게 발려서 두들겨서 쌓아줬으면 됐는데 얘는 양 조절이 안 되기 때문에 밀어 바르는 거예요. 퍼프 자체가 많이 먹고 또 제형 자체가 되게 쫀쫀한 제형을 넘어서 얘들끼리 너무 잘 붙어요. 진짜 이게 최대한 피부 표현을 예쁘게 한 게 이런 느낌이거든요. 그 다음에 눈썹.
눈썹은 결을 한번 빗어주고 이 에스쁘아 펜슬로, 개인적으로 저는 이 에스쁘아 펜슬하고 브로우 왁스에 엄청 기대를 많이 했거든요. 근데 요즘 나오는 브로우 느낌은 아니에요. 되게 진한 발색이고 잘못 나온 건 아닌 게 여기 같이 제작 참여를 하셨던 민스코님도 브로우를 그렇게 연하게 그리시는 편이 아니시고 에스쁘아 담당 메이크업 아티스트 분도 브로우를 좀 진하게 그리시더라고요. 근데 이제 기존의 웨이크메이크나 클리오 신제품, 롬앤 한올 브로우 이런 제품들에 비해서는 엄청 진하게 발색이 되기 때문에 평소에 짱구 눈썹이 고민이다 하시는 분들은 이거 쓰셨을 때 더 짱구 눈썹이 되기 쉬워요. 대신 발색이 진한 만큼 저처럼 눈꼬리 쪽에 눈썹이 너무 없으신 분들은 채워넣기 좋겠죠. 그다음에 대망의 브로우 왁스. 이거는 엄청 기대가 많았거든요. 왜냐면 제 눈썹이 정말 정말 어떤 제품을 써도 잘 안 서요. 워낙 모도 빳빳하고 굵다 보니까. 근데 이렇게 열심히 썼는데 어, 기대치에는 도달하지 못했다. 지금까지 써본 것 중에는 삐아의 브로우 쉐이퍼가 유일하게 제 눈썹을 세워주고요. 이 에스쁘아 거는 삐아 거에 비해서는 고정력이 좀 약한 느낌? 이게 클리어보다 볼드 타입이 더 고정력이 좋다라고 해서 구매를 했는데 초반에는 딱 서는데 이게 오래 가지를 못하는 느낌? 근데 딱 발랐을 때 느낌은 되게 예뻐요. 시간이 지나면 빨리 처져서 그렇지. 그리고 이게 안 선다고 해서 자꾸 덧바르면은 점점 두꺼워지고 얘네끼리 뭉치거든요. 저처럼 뭐가 짙고 빳빳하신 분들은 그러면 더 부담스러워지고 너무 좀 남자 같은 눈썹이 되기 때문에 차라리 이런 브러쉬로 불고대로 세워주는 게 훨씬 낫습니다. 그리고 저처럼 모가 잘 안 서시는 분들은 아예 약간 반대 방향으로 해서 세워주시면 그나마 서요. 여기도 아까는 서 있었는데 지금 이미 넘어갔죠? 대신 볼드 타입은 굳어도 하얗게 남지가 않아서 좋고요. 대신 지금 불고데를 해도 이렇게 다 넘어갔죠. 고정력은 좀 약한 것 같아요. 그다음 아이 프라이머. 아이 프라이머 왜 바르냐라는 질문도 여러 번 들었는데 제가 답변을 드릴 때마다 지속력이 좀 더 높아지고 발색력이 좋아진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원래 제 눈이 막 잘 번지는 타입은 아니어서 지속력이 확연하게 달라진다 이런 거는 보여드리지 못하지만 발색력은 확연하게 다른 게 아이섀도우는 요 삐아의 레디 투 웨어 아이 팔레트 무드 블러쉬.
이거 색상 구성이 너무 잘 나와서 이거 하나만 들고 있으면 솔직히 포인트 섀도우는 블러셔에서 빼오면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진짜 완전 알찬 것 같아요. 컬러로. 제가 코스맥스에서 대외 활동을 하면서 아이섀도우 발색 촬영을 할 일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때 이제 좀 급해서 저 혼자 촬영을 딱 했었어요. 그래서 이제 눈에 발색, 팔에 발색 이렇게 해서 거의 한 시간? 이 정도에 후딱 하고 끝냈는데 이제 이제 부족하다 보니까 새로 촬영을 하자 했는데 제가 시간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다른 멤버들만 가서 촬영을 했는데 세 시간 동안 촬영을 다 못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왜 세 시간 동안 촬영을 못했어요? 조명도 저는 혼자 이렇게 들고 하는데 그분들은 다 분업으로 하니까 훨씬 쉽지 않나요? 라고 했는데 발색이 너무 안 잡혀서 그랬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이 프라이머 쓰셨냐? 네, 쓰라고 말씀드렸는데 안 썼다고. 그걸 듣고 아, 아이 프라이머의 기능을 설명할 얘다 라는 생각이 딱 들더라고요. 특히 그분은 얼굴이 저보다 훨씬 하얗신 편이어서 발색이 더 잘 잡힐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도 발색이 안 잡혔다는 거는 아이 프라이머가 그만큼 발색에 많은 영향을 끼친다. 그리고 이 팔레트가 일 호도 약간 웜한 브라운으로 구성이 돼 있어서 구성이 좋은데 이 이 호가 진짜 완전 그림자 색으로 돼 있어가지고 웜 톤이 써도 눈에 음영을 주기 너무 좋고 쿨 톤도 당연히 좋고 진짜 화장품 처음 사시거나 아니면 기본적인 브라운 섀도우가 필요하다 하시는 분께 너무너무 추천하고 싶은 품이에요. 그리고 이 색상 구성 자체가 차례대로 음영을 쌓아줄 거, 그 다음에 포인트 이 글리터가 진짜 예쁘거든요. 오늘은 사용을 안 할 것 같지만 진짜 엄청 영롱한 흔하지 않은 쿨 톤 브라운 베이스여가지고 너무 예쁘고 완전 그림자 컬러랑 요 아이라인 잡아줄 컬러 이렇게 있어가지고 버릴 컬러가 없는 수준이 아니라 여기서 섀도우를 더 쓸 필요가 없는 수준이어가지고 솔직히 구구 팔레트 사면은 쓰는 컬러가 진짜 많아봤자 네 개 정도잖아요. 근데 진짜 이렇게 딱 알차게 들어있는 걸 사고 그다음에 블러셔랑 눈두덩이에 쓰기 좋은 색으로 하나 딱 사면은 사실 매일매일 같은 화장을 한다면 전혀 부족함이 없는 구성이 됩니다. 그다음에 이 삼각존 브러쉬로 그다음 요 삐아 오토젤 아이라이너 리넨 베이지. 이게 무슨 이번에 우유 컨셉으로 나왔거든요. 이렇게 완전 두껍게 나왔는데 제가 피부톤이 어둡다 보니까 저게 그냥 바로 사용을 하면은 색이 잘 안 보이고 발색이 티가 안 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깔아주고 이 복숭아 우유 컬러를 해준 다음 이 색상 사용해서 그림자 며칠 전에 친구 왔다 갔는데 뷰러 뭐 쓰냐 하면서 뷰러를 써보고 싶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주면서 뭔가 라네즈는 종이접기 하듯이 딱딱 각지게 잡힌다 말을 했었는데 어, 친구도 써보더니 이게 뭔가 자기도 잘 잡히는데 확실히 각지게 잡히는 느낌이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그 친구는 헛꺼풀이거든요. 자기는 이렇게 약간 꺾이듯이 잡혀야 잘 보이긴 하는데 텐션감이 좀 아쉽대요. 저도 쌍꺼풀이 얇아서 사실 약간 각지게 해야 보이긴 하는데 너무 꺾이면 또 이상하잖아요. 그리고 힘이 워낙 강하다 보니까 자기들끼리 잘 뭉쳐서 하고 꼭 풀어줘야 돼요. 다음에 이거를 속눈썹에 쓰면 그렇게 예쁘다고 하더라고요. 오늘 써볼게요. 뭔가 지저분하지 않게 깔끔하게 발리는데 얘가 좀 꾸덕하다 보니까 트위저로 모아줄 때 잘 모이면서 근데 또 되게 깔끔해요. 이게 트위저로 잘 모이는 제형들은 보통 물기가 너무 많아가지고 뭉치거든요. 근데 얘는 안 뭉치면서 근데 잘 모여. 다만 속눈썹이 좀 기신 분들이 하시면 괜찮은데 저도 속눈썹이 짧진 않은데 롱 래쉬 기능이 없고 엄청 자연스럽다 보니까 평소에 속눈썹 긴 거 좋아하시는데 본인 속눈썹 자체가 안 기신 분들은 살짝 아쉬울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좀 맑고 깨끗하고 이런 분위기를 내는 데는 적격이에요. 근데 고정력도 없다. 시간이 갈수록 좀 처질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얘도 불고데를 해줍시다. 이거랑 반대인 게 요 뮤드의 롱 래쉬 컬링 마스카라거든요. 이게 진짜 길어진다고 하는데 엄청 지저분하게 발린다 해야 되나? 뭉치진 않아요. 뭉치진 않는데 속눈썹이랑 특히 같이 쓰면은 검은 가루 같은 게 눈에 이렇게 붙어 있어가지고 좀 지저분하게 보여요. 이거를 끝에만 확실히 길어지긴 하나 깔끔한 맛이 좀 없다. 그 다음에 블러셔. 블러셔는 요 삐아의 다우니 치크, 다우니 애프리콧 컬러를, 이 다우니 치크도 진짜 오랜만에 써보는데 너무 예뻐요. 제가 이런 웜 톤 계열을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얘는 너무 맑고 깨끗하게 발색이 되니까 이것마저 예뻐.
진짜 엄청 사랑스러운 볼을 만들어주는 제품이고, 그다음 입술은 살짝 커버를 해줍시다. 퍼프가 양을 워낙 많이 먹어서 뭐 안 묻혀도 계속 나와요. 오늘은 제가 진짜 좋아하는 삐아의 글로우 틴트. 일단 요 육 호의 샌드 브리즈. 아 진짜 이거는 꼭 사야 돼. 이거를 살려다가 제가 까먹었는데 할인 기간이 끝난 거예요. 아 그래서 다음 할인 때 사야겠다 이러고 있었는데 이제 이번에 서포터즈 갔다가 받았거든요. 개인적으로 요즘 나온 글로우 틴트 중에 가장 광이나 이런 게 마음에 들어요. 엄청 꾸덕한 게 아니라 약간 시냇물에 비친 햇살처럼 반짝반짝반짝반짝 이런 느낌을 이 립에 올린 듯한 되게 얇지만 맑은 광채? 단점은 착색이 엄청 진하게 남아요. 그래서 이거는 덧바르면 약간 쥐 잡아 먹은 색이 될 수 있어서 개인적으로 샌드 브리즈 컬러는 하나 사시고 포인트 컬러를 사세요. 그 다음에 덧바를 때는 이 샌드 브리즈 컬러만 덧바르세요. 그래도 충분히 입술에 생기가 많이 돌아요. 이게 안쪽에는 십 호 선셋 브리즈. 이렇게 끝내도 예쁘지만 저는 살짝은 쿨한 느낌이 있었으면 좋겠어서 구 호 쿨 브리즈도 살짝만 발라줄게요. 진짜 너무 예쁘잖아요? 이건 진짜 세상 유명해져야 돼. 원 때도 색상들이 정말 예쁘긴 했는데 착색이 진하게 남는데 너무 좀 진한 색상 위주여가지고 솔직히 조금 부담스러울 수 있었는데 이번에는 요 십 호 샌드 브리즈랑 칠 호 데이지 브리즈 색상이 요런 좀 여리여리한 색상도 나와가지고 진짜 너무 예뻐. 그 다음에 쉐딩. 그저께 영상을 올렸는데 그 영상을 하루에 똑같은 내용으로 영상을 세 번째 찍은 게 세 번째 걸로 올라간 거거든요. 세 번째는 너무 힘들어서 못 하겠는 거예요. 그래서 렌즈랑 다 빼고 안경 끼고 할 일 다 하다가 아 그래도 다시 찍자 싶어서 찍었는데 제가 안 그래도 안경 자국이 있는데 안경을 썼다가 다시 급하게 렌즈를 끼니까 안경 자국이 너무 선명하게 남아가지고 뭐 파운데이션을 해도 안 없어져요. 지금도 요즘 계속 집에 있어서 그런지 안경 자국이 점점 세지는 느낌이에요. 마치 쉐딩 뭉친 것처럼. 다음 외곽 쉐딩 하기 전에 요즘은 너무 습하고 지금 이미 촬영한다고 에어컨을 껐더니 땀이 나서 조금만. 그 다음에 이 웨이크메이크 하이라이터로 이거 좋냐고 친구가 물어봤었는데 저는 이거를 가장 기대했던 이유가 제가 피부에 요철이 워낙 많고 모공도 크다 보니까 하이라이터를 쓰면 무조건 껴요. 내 윤곽을 튀어나와 보이게 해주는 게 아니라 모공이 보이게 해줘서 하이라이터를 못 썼거든요. 근데 얘는 여긴 거의 무펄이고 여기는 진짜 쉬머한 펄이 들어있어가지고 쓰면 일단 모공 부각이 안 되고 또 펄을 쓰면 모공 부각이 되다 보니까 평소에 좀 밝은 파운데이션이나 이런 걸로 하이라이팅을 해줬었는데 그러면 화장이 좀 더 두꺼워 보이기 쉽잖아요. 그래서 이런 파우더 타입이 나오길 원했었거든요. 그런 점에서는 굉장히 만족합니다. 다만 진짜 자연스러워서 뭔가 코가 빡, 이마가 빡 이런 분들에게는 불만족스러울 수 있어요. 그래서 딱 쓰기 좋은 게 여기 올데이 샤인이란 컬러 있잖아요. 이거를 손가락에 묻혀서 모공 부각 없으면서 보이시나요? 딱 살아나는 거? 제가 뮤드 팔레트를 진짜 지겨울 정도로 이것만 썼거든요. 거의 한 달 반 가까이? 근데 진짜 얘도 이 색이 너무 좀 붉게 나와서 아이라인을 하면 좀 붉어 보인다는 점 빼고는, 근데 사실 여기 분위기에 맞추면 이 붉은색이 또 맞기도 해요. 진짜 버릴 컬러가 하나도 없어요. 너무 예쁘고 이런 복숭아 색감, 코랄 색감 좋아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사셨으면 좋겠어요. 가루날림도 일단 기본적으로 롬앤처럼 부스스거리면서 막 난리나는 가루날림 아니고 그냥 딱 적당한 가루날림이고, 또 이 진한 색은 가루날림이 엄청 심하지 않아요. 그래서 브러쉬만 잘 선택하면은 눈 밑에 떨어지고 그런 것도 없고, 근데 어쨌든 이 하이라이터 컬러마저도 사실 이거는 버려지기 쉬운 컬러잖아요. 근데 하이라이터가 너무 예쁘게 나와서 사실상 너무너무 유용하게 나온 팔레트인 것 같아요. 이걸로 이렇게 해주고, 그다음 또 유용한 것 중에 하나가 컬러들이 되게 여유, 여리여리한 블러셔 컬러로 나와가지고 이 컬러 묻혀서 이런 입술 외곽에 정리해줄 때도 너무 예뻐요. 이런 글로우 틴트 쓰셨을 때 너무 번들거려 보이는 느낌이 싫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식으로 블러셔나 이런 블러셔 컬러 섀도우로 마무리를 해주면 번들거리는 느낌은 줄이고 예쁜 광은 살릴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메이크업이 끝났고, 그럼 저는 머리까지 하고 오도록 할게요. 잠시만요. 이렇게 해서 메이크업을 마무리를 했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아무 생각 없이 한 것 치고는 굉장히 마음에 드는 메이크업이었습니다. 특히 요 삐아 글로우 립이 진짜 어떤 색을 발라도 너무너무 예쁘고 광도 너무 부담스럽지 않으면서 이 비주얼은 확 살려줘가지고 굉장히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여러분들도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Ooh, but now I don't know what to choose. Yeah, I could go on and on about how I don't know what I want. But I didn't come from up above to fall in love. Oh, made room for you. Oh, finally got room for two. I want you to stay, don't see why you can't. I promise I'll wait as long as I can, yeah. Ooh, ooh, I want you to know you enough of a man.